안녕하세요, 회색인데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냥코 대전쟁이라는 게임인데요. 바로 근데 제가 저번에 찍으려고 했었어요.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저녁에 찍으려고 했었건데, 그런데 그게 그 소리가 너무 커, 음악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지금 촬영이 그 망해가지고 지금 다시 찍거든요. 그래가지고 중간에 지금 하다가 말았어요. 이거 촬영하다가 이거 이거라도 남은 거 많이 봐주세요. 봐봐요. 이거 원래는 이거 한국부터 이렇게 쭉 해가지고 제가 저번에는 여기 중국까지 중국까지 갔었거든요. 몽골인가? 아니 그런데 촬영이 망해가지고 지금 제가 이거 남아프리카에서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게 냥코전쟁 게임인데 어떤 고양이가 군단을 만들어요. 군단을 만들어서 이거 싸우는 게임이에요. 일단 시작해서 보여줄게요. 이게 얼마나 어렵냐면 전투 개시 봐봐요. 이거 처음부터 이거 느낌 나죠? 이게 지금 봐봐요. 이게 여기 고양이처럼 생긴 게 저희 성이거든요. 성, 남해 악당성 라고 있죠? 그렇게 있는데 이거를 애들을 돈 주고 사요. 애 이거 군사들을 사가지고 그래 사가지고 그 적 적 적 로봇 적들을 이거 이렇게 다 무찌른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옆에 오른쪽에 이거 공격하는 대포 있잖아요. 이거 대포같이 생긴 거 성. 성인데 이거 성을 누르면은 레이저가 나와요. 오, 우리 밀린다. 이거 어떡해. 이거 성, 성 버튼을 누르면은 보여줄게요. 이렇게 레이저 짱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내가 멋있죠? 이런 거예요. 아, 예, 어떡해. 예, 지겠다. 오, 예, 근데 여기 왜 밀리냐? 아니, 어떡해. 아니, 어떡해. 우리 성이 이렇게 약할 수가 있냐? 오케이, 좋스. 밀어냈고. 조금 있으면 여기서 센 애들 나오거든요? 그럴 때 하면 돼요. 그럴 때 이거 돈을 모아가지고 하는, 하는 건데, 여기 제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고양이 황소라는 거거든요. 다섯 번째 있네. 오백 원짜리. 제가 좀 세요. 빠르고. 재빨라요. 그래가지고 잘 쓰이거든요. 아, 이거 어떡해. 이게 신의 힘이 있는데 신의 힘이 어디 갔는지, 어디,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들 해봐요. 진짜 어렵다니까요. 그리고 사백 원짜리, 사백 원짜리의 네 번째 칸에 있는, 아, 죽었다. 아, 이거 어떡해. 뒤에 막 돼지들이랑 하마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통조림 삼십 개를 구할 수 있는데 저 할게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진짜 너무 어려워. 이거 어떡해. 아, 파워. 아, 이제 돈도 없어요, 이제. 고양이 새. 고양이 새 한번 해볼까? 고양이 새. 어, 남아, 남아프리카 잠깐만요. 이거 너무 세가지고 지금 좀 캐릭터 좀 약간 바꿔야겠어. 얘가, 그게 제가 볼 땐 이거 검, 이거 검맨 고양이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이거 사백삼십 원짜리예요. 근데 약간 얘가 약간 좋아요. 레어라서. 그래가지고 근데 냥코 뽑기 하고 싶네. 아, 왜 하고 싶지? 아, 이래 뽑기도, 뽑기권도 안 돼. 이렇게 뽑기권을 못 사나 이거? 무료 뽑기. 동영상. 오케이. 편집. 오, 됐다. 아, 겨우 됐네 이거. 오, 냥코 뽑기. 아, 아니 캐, 오, 초대박? 이거 좋은 건가? 좋은 거예요? 엑스피인데? 고양이 박사. 엑스피가 이거 그 캐릭터들 업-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 좋은 건가? 메뉴. 냥코도감의 새로운 이가. 냥코도감? 음, 아닌데. 오케이. 일단 이거 엑스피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전투개시. 전투개시. 오, 뭐야? 아, 아니. 잠깐만요. 오케이, 좋았어. 계속 가, 계속 가. 아니, 근데 엑스피가 그게 뭔지 모르겠어가지고. 아, 그 펭귄이 진짜 골칫덩어리거든요. 걔가 좀 세가지고. 오, 맞다. <laughs> 어떻게. 근데 한 명만 나왔네? 어, 왜 한, 한 명만 나왔니? 어, 아니네. 왜 따로 나와? 기대. 기대했는데, 아. 어우, 야, 징그라 간다. 징그리가 온다. 징그리가 온다. 징글고양이, 오케이, 좋았어. 이 정도면은 뭐, 이 정도면 약간 좀 할만하죠? 이 정도면 약간 센 군단 만든 거, 만든 거 같은 느낌인데, 이거 뒤에 줄줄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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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계속 다 죽는다! 아, 뭐야, 왜 한 명도 안 죽어? 아니, 이 맞냐고! 잠깐만. 아, 얘들아! <laughs> 아니, 잠깐, 아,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지, 아니지, 얘들아, 잠깐만. 아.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 지금. 두 판밖에 안 했는데. 아니, 지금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니, 진짜. 이게 어떡하냐. 애들이 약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음, 파워업을 시켜줘야 돼.
파워업, 파워업. 엑스피가, 그거, 엑스피가 없는 것 같은데. 좋았어. 이거 지금 너무 세가지고, 다음 편에는 이거 다 강화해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번엔 진짜 안, 주, 안 죽을 거야. 안 죽일 거야, 아무도. 배체키팽. 가만두지 않겠어. 이거 벌써 십일 분이야, 이거. 어, 이거 좀 길어지기 전에 바로 잘라야겠어. 그럼 모두 해봐. 다음 영상에 로블록스랑 마크 영상 꼭 올리.